안녕하세요. 화가의 텃밭입니다. 오늘 햇볕은 따갑지만 햇살이 또 따갑지만 굉장히 바람이 또 이렇게 부니까 그나마 조금 덜 더운 것 같아요. 정말 이쁘고 고운 목수국이 한 일주일 전부터 피기 시작했습니다. 네, 다른 수국은 지금 지고 있는데요. 수국 바로 옆에 있는 내 꽃이 궁금하다고 누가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셔가지고 촬영을 하려고 딱 봤는데 세상에 날이 가물어서 그런지 그새 이렇게 말랐습니다. 원래 이 꽃이 저기 뭐더라 꽃샘이 많아서 그런지 어머 라일락 향이 난다. 얘 이름이 썸머 라일락이거든요. 여름에 피는 라일락이다 해서 유난히도 이렇게 나비가 많이 모여드는 꽃인데 와, 날이 가물어서 그런지 날이 더워서 그런지 벌써 꽃을 다 피우고 지고 있네요. 이렇게 찬찬하게 생긴 꽃들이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이거 작년에는 굉장히 오래 봤거든요. 그래서 이제 조금 느긋하게 촬영을 해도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머나 이렇게 벌써 말라버렸구나. 네, 썸머 라일락 또는 부들레아라고도 하죠. 네, 정말 귀여운 꽃들이, 앙증맞은 꽃들이 따닥따닥 붙어가지고 이렇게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아쉽네. 올해는 자주 못, 뭐, 오래 못 보겠구나. 이제 피려고 준비 중인 꽃입니다. 네, 이렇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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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달려있는 게 하나 둘씩 피기 시작해서 이렇게 차례대로 끝에까지 차례대로 꽃이 피면서 야, 끝까지 꽃이 피었구나. 예, 마지막 하나까지. 아, 세상에 마지막 한 송이까지 꽃을 피우고 시드네요. 자, 그러면은 이제 이미 핀 것은 시들었고 이제 막 피려고 하는 것도 많이 있네요. 네, 조금 이제 비가 한번 와주면 얘네들도 많이 필 것 같네요. 보니까.